네, 안녕하세요. 주필승 투자연구소 소장 주필승입니다. 예, 마감 시황 말씀드릴 건데 어, 오늘도 보시다시피 거래소 시장에서 외국인의 매수가 어, 상당히 몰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 주로 매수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예, 최근에 외국인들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주로 삽니다. 요게 이제 세계적인 추세적으로 예, 반도체 주식을 사고 있어요. 예, 우리나라 하이닉스가 어, 뒤늦게 동참을 하면서 예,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요게 추세적으로 어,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미국의 반도체 관련 주식들이 전체적으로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시제, 시대적으로 보면 반도체가 지금은 네, 자금이 몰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러한 현상은 당분간 예, 지속될 수 있을 것으로, 엔비디아가 꺾이지 않으면 계속 예, 반도체 주식으로 자금이 몰릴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외국인들은 주로 예, 프로그램 매매를 하기 때문에 기계적인 매수를 합니다. 한꺼번에 살 수가 없으니까 조금 조금씩 예, 시간별로 걸어서 꾸준하게 매수하는 예, 이런 모습을 보이고요. 매도할 때는 반대로 예, 꾸준하게 매도하는 프로그램 매도를 이용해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장중에 코스닥 예, 종합지수가 큰 변동성이 나타났죠. 예, 이렇게 오후 열두 시 정도 넘어서 그때부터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예, 코스닥 지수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게 왜 이렇게 급락이 나왔냐면, 예, 바로 예, 에이치엘비가 크게 흔들리면서 전체 시장을 끌어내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외국인의 프로그램 매도로 이렇게 빠진 건데요. 여기에 막판에 놀래가지고 개인이 또 시장가 매도를 때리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시장가에다가 그냥 매도를 때려버리면 이렇게 호가 조금 더 떨어졌으면은 예, 하방 브이아이 걸릴 뻔했습니다. 이게 십만 팔백 원인가요? 팔천 원인가? 예, 십일만, 예, 거의 예, 조금만 더 떨어졌으면 거의 하락 브이아이 걸릴 정도로 예, 엄청나게 급락이 나왔습니다. 아무튼 이 시장가 매도 하지 마세요. 이렇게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이렇게 급락을 하면 결국에 내 거 팔리고 어떻게 됩니까? 예, 반등이 나오잖아요. 요거는 예, 오늘 에이치엘비의 프로그램 매도 현황입니다. 아침에 점심때까지만 해도 어, 삼십오만 주가 넘는 매수세를 보였어요. 그리고 나서 열두 시 반을 넘어서 급격하게 외국인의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니까 전체적으로 흔들어 버리는, 그리고 마감해버리는 현상이 나타난 건데, 이래서 오늘 예, 급락이 나오고 전체 시장이 크게 흔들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 드디어 에프디에이하고 예, 파이널 리뷰 미팅 나왔죠?
특별한 이슈가 없다. 예, 예. 일단 여기 마, 마지막 리뷰는 아, 뭔가 문제가 있으면은 이제 그거에 대해 지적하는 건데, 특별한 이슈가 제기되지 않았다라는 거는 신약 허가 여부에 매우 고무적인 결과로 풀이된다. 그러니까 앞으로 어, 신약 허가 가능성이 점점점 더 높아졌다. 예, 제가 뭐 방송에서 확정됐다라고 말씀 못 드리니까, 예, 점점점 더 높아졌다. 예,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오월 십육일 이전이니까 꼭 오월 십육일이 아니어도 오월 십육일 이월달, 오월달 초순에도 나올 수 있으니까 아무튼 요때 발표가 쯤에서 나올 거라고 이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왜, 왜 이런 상황에서도 그 외국인들은 저렇게 급락을 하냐면 공매도 부분 때문에 그래요. 예, 공매도. 공매도 세력이 아직도 많이 줄이긴 했는데 그래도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리뷰 이후에 어, 재료 소멸 요걸로 이제 겁을 주려고 했는데 이게 안 먹힌 거죠. 예, 왜냐하면 오늘 연기금하고 예, 지금 금융투자 기관들까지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서면서 금융투자나 이런 데는 좀 확인하고 매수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리뷰 확인하고 조금 들어왔고, 외국인만 매수하다가 매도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연기금이 계속해서 예, 매수하고 있어요. 이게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개인이 어, 매수했다가 매도로 바뀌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예, 급락, 시장가 매도, 예, 요 시장가 매도 때리니까 이게 다 개인이 때린 거거든요. 예, 이런 것들 자꾸 외국인들이 이런 걸 원해서 겁을 주려고 하는 건데 이런 거에 최근에 당하시면 안 됩니다. 예, 에이치엘비는 뭐 아직 고점이 얼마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뭐 방법이 없죠. 예, 분할해서 매도하는 수밖에 없는 거고, 아직까지 오월 달까지 좀 텀이 좀 있어요. 텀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흔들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 계속 꾸준하게 올라가면 좋겠지만 주식이라는 게 꼭 그렇진 않잖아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재료가 다 노출이 됐고 오월 달에 또 예, 호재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때 또 한번 이슈로 한번 올라가겠죠. 그 전까지는 조금 이렇게 흔들어 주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입니다. 그렇다고 또 크게 빠질 만한 이유도 없어요. 왜냐하면 빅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많이 빠지면 한 이 정도, 이런 정도의 모습, 아니면 예, 이런 정도의, 이런 정도의 모습이 한두 달 예, 진행되지 않을까, 예, 이렇게 보입니다. 하락하면 이 정도 모습이고요. 하락하지 않고 박스권을 그리거나 중상을 올려간다 그러면 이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점점 예, 신약 승인 가능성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뭐 혹자는 뭐 이십만 원 간다, 삼십만 원 간다, 오십만 원 간다 그러는데 예, 이건 뭐 말하기 좋게 얘기하는 거고 실제로는 가봐야 아는 겁니다. 그리고 지나봐야 그때가 고점인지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옛날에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비엠, 예, 포스코 퓨처엠 이런 거 많이 당해보셨잖아요.
예, 저 역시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예, 저는 이제 원하는 가격대까지 왔어요. 제가 한 십오조 정도 요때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십오조 원대까지 와서 예, 좀 물량을 조금 줄여놨어요. 뭐 앞으로 뭐 추가적으로 올라가면 놔둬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월달 나머지 물량은 오월달 예, 승인 여부까지 확인하고 예, 매매를 해볼 생각이고요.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뭐 슈팅이 나와도 되고 슈팅 후 이후에 조정을 보인다 그러면 요게 스케줄상으로 한 구월 정도에 구월 정도에 매출이 발생되거든요. 또다시 이벤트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도 외국의 사례를 보더라도 에프디에이 승인이 날 때 이렇게 올라갔다가 어느 정도 조정을 보여요. 그런 다음에 다시 여기 고점을 갱신하는 그런 시기가 오는데 요때가 본격적인 매출이 발생할 때, 예, 매출이 발생할 때 그때부터 기대감이 다시 살아나면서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또 한번 올라가려면 계속 올라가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슈팅이 나와서 조정을 주는 최소한 삼 개월 이상의 조정을 주는 모습이 나와주는 게 여러분들이 어, 나중에 또 매출 있을 때 예, 투자해서 수익 낼 수가 있으니까 예, 조정을 받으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올랐다가 다시 한번 한 이, 삼 개월 슈팅 조정을 좀 받은 다음에 다시 매출이 나오면서 올라가는 고점을 갱신하는 이런 모습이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이번에 에이치엘비를 뭐 매매를 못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뭐 보유자의 영역이지 지금 신규 매수해가지고는 답이 없어요. 오늘 보다시피 엄청나게 흔들어대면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어느 정도 오월달 이후에 슈팅이 나오고 조정을 받으면 어, 여름쯤 되실 거예요. 한 칠, 팔월 달이나 그 정도. 그때 분위기 봐서 예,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어, 형식상으로 기간 저기 일정상으로 예, 그 구월에서 시월 정도에 매출이 본격적으로 나온다고 하니까 그리고 나서 앞으로 한 삼 년 정도 예, 계속 좋아질 걸로 점유율을 예, 먹어갈 걸로 예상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좀 중장기적으로 투자하셔도 예, 또 안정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때는 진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예, 이렇게 갈 수 있는 오버슈팅이라고 그러죠. 예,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니까 그, 그때쯤 되면 또 미국에서도 금리 인하 시즌이잖아요. 유월에 하느냐, 칠월에 하느냐. 예, 어차피 올해 세 번 정도는 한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더 바이오에 대한 예, 관심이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시점이거든요. 그럴 때 다시 슈팅이 나오니까 이번에 매매를 못 하셨던 분도 그때 여름 때 다시 한번 예, 기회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예, 삼성전자는 왜 이렇게 팔만 전자를 못 버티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예, 삼성전자가 팔만 전자 같다고 해서 뭐 그렇게 여러분들의 뭐 계좌에 큰 도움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냥 기분만 팔만 전자지. 팔만 전자에서 구만 전자 가봐야 뭐 수익률 얼마나 됩니까? 사실. 그죠?
예, 그런 거를 너무, 예, 민감하게 하지 마시고, 예, 그런가 보다 하고, 예, 새롭게 자금이 들어오거나 변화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지금 엔터테인먼트 주식들이 엄청나게 떨어져 있어요. 예, 에스엠을 비롯해서 뭐 와이지, 뭐 제이와이피, 예, 하이브, 예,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오늘 엑스엠이 좀 바닥권에서 양봉이 나왔죠. 최근에 매수세가 좀 붙어요. 기관들이 좀, 예, 매수세가 좀 붙어주고 있고, 그만큼 지금 가격대가 좀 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거를 더 주목해야 된다. 제가 복리 말씀드렸잖아요. 칠십이의 법칙, 십 퍼센트 정도만 수익 내도 칠 점 이 개월이면 두 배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한 한 달이나 두 달 사이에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먹을 수 있는 주식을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면, 예, 뭐 주식에서 더블 먹는 거 일도 아니에요. 이렇게, 예, 칠, 칠 개월 하다못해 뭐 십 개월 이 정도면은 충분히 두 배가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닥권에서 안 깨먹고 한 십오, 십 퍼센트 정도 먹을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 더, 예, 굳이 뭐 쫓아가지고 매매 안 하셔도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일 예를 들어서 제가 엘지 생활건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때가 언제냐면 바로 삼월 초입니다. 예, 삼월 초부터 제가 엘지 생활건강에 이제 뭔가 바닥권에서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실제로 요거 집중방에 들어갔잖아요. 그죠? 집중방에 들어가서 요때 많이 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얼마까지 했냐면 이게 이십 퍼센트 수익 났어요. 이십 퍼센트. 예, 여기 한 달도 안 됐죠? 예, 이십 퍼센트 수익 났어요. 이렇게. 근데 뭐 이십 퍼센트까지 아니더라도 뭐 이 정도만 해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수익 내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런 주식을 찾는 게 여러분들의 실질적으로 계좌가 불어나는, 예, 큰 리스크도 없고, 이런 주식을 더 찾아보시는 게 더, 어, 주도주 쫓아가는 것보다 훨씬 더 낫다라는 겁니다. 예, 이런 식의 종목 몇 개만 찾아내서 매매하셔도 여러분들이 굳이 어렵게 막 그, 그 위에 있는 것들 막 쫓아 사네 마네 이런 거 안 하셔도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위주로 뭔가 바닥권에서 변화가 있는 종목들, 예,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찾아가지고만 꾸준하게 수익을 내신다고 하면 계좌가, 예, 어느 순간에 엄청나게 커져 있다라는 거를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주식 사가지고 오십 퍼센트 못 먹잖아요. 그죠? 이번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좀 많이 수익 났지만, 어, 주식 사가지고 어, 내가 오십 퍼센트 먹었어, 이런 경험이 그렇게 많지 않으시잖아요. 하지만 예, 바닥권에 사가지고 십 퍼센트 정도는 다 먹을 수 있거든요. 이런 거 세 번만 해도 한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나요. 그래서 이게 복리가 무서운 거라는 얘기입니다. 예, 또 그리고 오늘, 어, 엔씨소프트, 엔씨소프트가 바닥권에서 오늘 장대 양봉, 뭔가 변화가 나타날 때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타납니다. 예, 엔씨소프트 주봉인데요. 예, 뭐 보이지도 않아요. 그죠? 예, 백만 원 갔다가 지금, 예, 이십만 원 정도 하니까 엄청나게 떨어져 있습니다. 이 정도 자리에서 뭔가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기고 있다가 어떻게 해요? 여기 백이십일 선을 넘어가면 지금보다도 더 탄력적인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때 한번 올렸다가 실패했어요. 그죠? 하지만 다시 한번 움직이다가 바로 갈지 흔들다 갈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돌파하면은 또 여기 열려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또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물렸다고 해도 뭐 얼마나 손해 보겠습니까? 그죠? 엔씨소프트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뭔가 좀 수급이 들어오고 있어요. 연기금, 투신, 금융투자, 기관이 오늘 백이십억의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도 이렇게 뭔가 기관들이 들어오고 있다. 그만큼 이제 바닥이라는 이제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있는 거죠. 요거는 에프엔에프, 예, 소통방에 나간 종목인데 에프엔에프는 예, 이번에 그 외국인들 매도 때문에 빠진 것도 있고 실적이 좀 안 좋았어요. 엠엘비를 만드는 우리 회사인데 실적이 안 좋고, 그리고 에프오엠씨 거기도 탈락됐죠. 그러면서 이제 외국인들 매도가 좀 나와갖고 요때 완전히 물량이 다 소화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바닥권에서 이렇게 뭔가 움직임이 생기고 있다. 주봉에서 보시면 예, 원래 에프엔에프 홀딩스하고 분사돼 가지고 많이 올랐다가 이렇게 크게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아직까지 뭐 그렇게 뭐 많이 들어온다 정도는 아니지만 기관 기금이 뭔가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제가 에프엔에프 설명드릴 때 어떤 얘기를 말씀드렸냐면, 브이아이피 자산운용, 예, 브이아이피 자산운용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도 있고, 예, 모르실 수도 있어요. 옛날에 그 서울대 동아리 출신의 최준철, 한국의 가치투자를 표방해서 만든 자산운용사가 바로 브이아이피 자산운용사. 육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데 평단이 되게 높아요. 상당 위에 불려 있고 거기에 국민연금도 칠 퍼센트 정도 들고 있습니다. 홀딩스가 뭐 육십일 퍼센트 들고 있으니까 유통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 그런 주식인데, 어, 얼마 전에 국민 공, 그 국민연금에서 연기금에서 뭐를 했냐면, 어, 가치 투자 펀드를 육성하겠다라는 이제 기사가 있을 거예요. 가치 펀드를 육성해서 세 곳을 골라서 여기다가 맡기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브이아이피 투자 자산운용이 대표적인 가치 투자를 운용하는 그런 기업이라는 거예요. 옛날에 뭐 한투라 이차원이라든가 뭐 신영증권 이런 분들이 지금 다 일 세대가 다 없어졌잖아요. 그리고 신영증권 같은 경우는 국민연금이 돈을 다 빼버렸어요. 워낙 성과가 안 좋아. 왜냐하면 주로 가치 투자만 했는데 우리나라 가치 투자가 어떻게 됩니까? 안 된다고요. 안 돼. 그죠? 그래가지고 성과가 너무 없어가지고 신영증권은 거의 망했다고 보시면 되고, 한투 좀 일부 있고 뭐 브이아이피 몇 군데 좀 있는데, 아무튼 브이아이피 자산운용이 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많이 몰려 있어요. 그래서 국민연금이 가치 투자를 좀 이번에 value up 하면서 이렇게 피비알 낮은 종목, 그런 종목들 좀 키워야 된다라고 해서 예, 좀 다시 그 위탁을 맡기겠다라고 선정하고 있는데 이 브이아이피 자산운용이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알아서 좀 관리를 할 수밖에 없고 상당히 또 저평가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최대주주인 그 홀딩스에서 최근에 매수하고 있습니다. 보다시피 이십 일, 이십일 일, 이십이 일, 이십오 일 지금 장내 매수하고 있죠. 예, 이렇게 주식을 만주, 삼만 주, 삼만 주, 만 칠천오백 주 이렇게 바닥권에서 주식을 사고 있다라는 겁니다. 요, 요, 요 자리에서, 그죠? 너무 싸다라고 생각하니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게 밀릴 거는 없다라고 보시면 이런 종목들도 여러분들이 꼭 주목해 보셔야 된다. 뭐 크게 손해볼 게 없을 것 같잖아요. 아무리 봐도. 그죠? 예, 만약에 예를 들어서 최악의 경우 빠진다. 그러면 여기 저점 깨지면 손절 치면 되죠. 예, 이렇게 뭔가 변화가 나타난 주식이 그 엔씨소프트, 뭐, 어, 엔터테인먼트, 에스엠이라든가 와이지 뭔가 좀 변화가 나타나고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주식들이 금리 인하 시즌에 좀 많이 오릅니다. 게임주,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제약, 바이오 이런 것들이 평상시에는 잘 안 움직이다가 금리 인하 시즌이 되면 그때 자금이 많이 몰려가지고 예, 좀 상승하는 경향이 있어요. 오늘 뭐 크래프톤도 좀 시간에서 좀 움직이고 있는데 아무튼 게임주들도 좀 넷마블이나 이런 것들도 주목해 보셔도 되고, 또 에스엠을 필두로 해가지고 예, 엔터테인먼트도 상당히 바닥권에 있거든요. 예, 얼마 전에 뭐 저기 제이와이피랑 와이지 자사주 매입도 하고 있잖아요. 바닥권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것들이 바로바로 반영됐으면 좋겠지만 나중에 좀 반영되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예, 아시겠죠? 예, 에이치엘비는 예, 앞으로도 호재가 좀 계속 살아있기 때문에 크게 급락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그렇다고 해서 또 크게 막 오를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에요. 너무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오월 달까지는 조금 횡보 내지는 좀 등락이 좀 있을 것 같고, overshooting 나온다 그러면 분명히 또 차익 매물 나왔다가 밀렸다가 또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길게 보면 한 칠, 팔월 달 요때쯤에 다시 한번 매수 기회가 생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댓글을 잠깐 살펴보면 회원가입이요. 예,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이 연락처로 신청이라고 주시면 됩니다. 어, 에이치엘비 삼, 어, 삼백 주 칠십 퍼센트라고 계십니다. 테라프, 예, 라고 어? 이렇게 장문에 문, 이게 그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좀 많이 계신데, 아, 주신이라고요? 이런 단어 쓰면 안 됩니다. 보신, 주신 이런 거 아닙니다. 예, 그냥 여러분들께 그냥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예, 그거에 여러분들이 어, 이 정도면 괜찮은데 라고 생각이 들면 예, 매수하시는 거예요. 절대 저는 뭐 주신이나 이런 거 아닙니다. 저는 사람입니다. 아시겠죠? 예, 복리의 법칙, 예, 작년에 에코프로에 투자해가지고 복리의 위력을 경험해 본 사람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경험하신 분들은 예, 안단 말이에요. 복리가 어떤 효과가 있는지, 예, 복리의 마법 아실 겁니다. 경험해 보시라고 해놓으셨는데 맞습니다. 예, 이렇게 이런 거를 경험해 보시면 제가 뭐 한 십 퍼센트 먹는 거, 야 이거 십 퍼센트 먹어가지고 언제 오십 퍼센트 먹어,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십 퍼센트짜리 세 개만 먹어도 오십 퍼센트 된다니까요. 예, 요거 지나면은 이제 두 배도 돼요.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칠 점 이 개월이면 더블 난다니까요. 안 해보시면 모릅니다. 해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내가 주식시장에 와가지고 그냥 두 배, 세 배를 먹어도 되겠다 하려면 그렇게 먹지 말고 내가 한 십 퍼센트짜리 안전하게, 아니면 막, 막말로 한 오 퍼센트짜리만 막말로 월 오 퍼센트만 안전하게 손해 안 보고 먹을 수 있는 종목을 매매만 하시면 여러분의 그 시간만 딱 만나잖아요. 이렇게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여러분의 자금이 어마어마하게 커집니다. 예, 최소 열 배로 커져요. 열 배. 오 년이면 열 배 커집니다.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주식 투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그냥 일 년에 열 배를 먹으려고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 이렇게 삼 년, 오 년 잡고 하면은 열 배 먹을 수 있습니다. 자, 금액이 얼마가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매매 방법을 어떻게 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예, 내가 한 오백만 원으로 출발하겠다. 충분해요. 오백만 원 갖고도 예, 오천만 원, 오억 만들 수 있어요. 근데 매매 방법이 이제 예, 손해 안 보고 좀 안정한 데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먹겠다라는 마인드로 주식하시면 절대 예, 손해볼 일이 없습니다. 주식이 예, 복리로 엄청나게 재밌어질 거예요. 아시겠죠? 예, 어제 고배당도 말씀드렸더니 월 이백만 원 나오는 거를 했는데 이게 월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고배당은 분기 결산하고 연으로 나오잖아요. 연. 그리고 뭐 분기 배당 있는데 분기 배당 주는 회사들은 배당률이 뭐 이 퍼센트도 안 쪼개요. 이런 거 말고 일 년에 한 번씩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뭐 한 오억 정도를 투자해가지고 오 퍼센트의 이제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약 이천오백만 원 정도 나오나요? 이천오백, 예, 이천오백만 원 정도 나오면 뭐 세금 떼고 하면 한 이천만 원 나올 거예요. 이번에 분리과세가 될지 모르겠지만 분리과세 된다 그러면은 뭐 십오 점 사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거고, 그렇지 않고 또 다른 거랑 합쳐가지고 나온다 그러면 중과세 나오는데, 아무튼 예, 이렇게 해서 나누기 이제 이걸 쪼개가지고 예, 나누기 십이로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걸로 이제 월 생활비 통장에다 놓고 예, 뭐, 뭐 입출금 통장 중에서 은행, 은행, 은행 좀 센, 센 거 있잖아요. 씨엠에이 통장 같은 은행 증권사도 보면 있어요. 이런 것들 이자가 한 삼 퍼센트 정도 붙거든요. 이런 것도 넣어놓고 거기서 빼놓으시면은 월 얼마씩 가져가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만 어렵지, 이렇게 해서 하다 보면 내가 한 십억 정도 자의 자산을 불려놨다. 그러면 오 퍼센트짜리만 배당 받아도 오, 오천만 원이니까 예, 세-, 세금 떼고 한 사천 나온단 말이에요. 사천 이상. 그러면 그거 하면 월 생활비 되잖아요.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달달이 나오는 거는 이자율이 얼마 안 됩니다. 분기도 마찬가지. 그래서 그 배당으로 들어오는 자금, 이게 일 년에 한 번씩 들어오는 자금 가지고 예, 또 내가 쓸 수 있는 통장에다 넣어놓고 그걸 일 년 동안 쓰고 또 돈 들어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예, 그렇게 하시면 노후 생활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겁니다. 아, 그 십억이 어디 있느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십억 여기에 예, 이렇게 십 퍼센트씩만 먹으면 된다니까요. 충분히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한 십억 원 벌어야죠. 예? 한 오 년에서 십 년 동안 투자해갖고 예, 십억 원 벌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한, 아, 내가 한 달에 한 십 퍼센트 정도 뭐, 먹을 수 있는 거 없나? 요런 거, 요런 거 찾아보셔야 돼요. 손해 안 볼 수 있는 걸로. 예, 복리 강의 정말 좋았다. 예, 느낀 게 많아요. 예, 요거 여러분 실천을 하세요. 느끼지 마시고, 예, 느끼, 다 느껴요. 이런 건 맨날 얘기하면. 예, 실천이 중요합니다. 다만 얼마라도, 예, 따로 빼놔서 계좌를 두 개를 만들어 갖고 이 계좌는 내가 한 오에서 십 퍼센트짜리만 먹고 그러고 나서 만약에 한 달에 수익이 났다. 그럼 매매하지 마세요. 그 다음 달에 이월 달에 또 매매해 갖고 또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또 매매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가겠다. 또 이거는 그냥 내가 매매하겠다. 이런 식으로 계좌를 쪼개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어떤 게 더 수익이 많이 나는지. 이거는 경험해 보지 않으면 제가 아무리 말씀드려도 모릅니다. 한 번에 내가 한 백 퍼센트 먹, 먹겠다. 이건 욕심이죠. 그런 주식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엘비 팔아가지고 오십이 퍼센트 예, 잘하고 계십니다. 늘 저렇게 막 오십이 퍼센트 먹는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이거는 이번에 운이 좋아가지고 예, 그렇게 된 거예요. 예, 이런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제가 연초부터 예, 올해는 무조건 제약 바이오를 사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롯데정보통신은 진행 중이니까, 진행 중이니까 좀 가지고 계시면 되겠죠. 에이치엘비 다 매도했어요? 다 매도하면 좀 서운할 텐데, 예, 왜냐하면 계속 변동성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남겨놓은 거예요. 다 매도하면 서운합니다. 그렇죠? 예, 집중방은 마감했습니다. 더 이상 이제 집중방으로 이제 예, 주시면 문자 주시면 안 돼요. 집중방은 마감이 됐고요. 사월 일일부터 예, 시작이 됩니다. 예, 말씀드렸다시피 월 십 퍼센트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으니까 예, 또 이런 종목들 좀 많이 뽑아놓고 있으니까요. 예, 그때 꼭 하겠습니다. 예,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텔레그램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요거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멤버십으로 예, 하고 있습니다. 아, 말씀드렸지만 금리 인하하고 예, 정부의 value up 정책이 이제 곧 시행이 됩니다. 이때마다 많은 개별 종목들, 아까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종목들, 어, 주식은 좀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걸 사놓으면 내가 먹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수익을 좀 크게 십 퍼센트 먹어도 되고 이십 퍼센트 먹어도 되고 삼십 퍼센트 먹어도 되고, 요거는 이제 그때그때의 어, 수급에 따라서 틀려지겠죠. 예, 인기도에 따라 틀려지는데 이 주식이 얼마나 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은 바닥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일단 리스크가 없어요. 사는 사람이, 사는 사람이 마음이 편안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급하게 팔 이유가 없는 거예요. 부동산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그렇게 뭐 돈도 아쉬운 것도 없고, 예, 주식 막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는데 내가 굳이 이 가격에 팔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신 분들이 돈을 더 많이 번 것처럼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내가 급하지도 않으니까 아, 내가 뭐 굳이 여기다 대고 뭐 팔 필요 있나? 뭐 이런 생각 어, 많이 빠져 있는데 이런 분들이 또 이렇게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 내시는 거거든요. 그죠? 예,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작년에 이차 전지만 갔잖아요. 나머지 종목들이 다 빠졌어요. 이렇게. 이런 주식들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렇게 꿈틀대고 있단 말이에요. 정부의 value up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주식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 그런 것들 앞으로 소통방하고 집중방에 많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또 필승을 사칭하는 세력들이 좀 있는데 무료방이다 이런 것들 없습니다. 절대 무료방 이런 데 들어가지 마세요. 무료방을 준다라는 얘기는 뭔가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들한테 뭔가 예, 무료로 모아가지고 뭔가 예, 뭐가 있겠죠. 세상에 공짜가 없습니다. 하여튼 이런 거에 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일 년 단위로는 절대 예, 저희가 받고 있지 않고요. 예, 월 구만 원, 삼 개월에 이십일만 원 할인도 해줍니다. 월 칠만 원꼴로. 자, 금액을 밝히는 이유는 예, 그들이 따라할 수 없는 금액으로만 예, 여러분들과 운용하겠다라는 예, 그런 취지에서 하는 거니까 일부러 이렇게 금액을 오픈합니다. 요 금액이 아니면은 그를 사칭하는 세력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멤버십을 해지하면 최소 삼 개월 동안은 어떻게 해요? 가입이 안 됩니다. 사칭 사기 세력 가입 방지를 위한 조치니까요. 양해해 주시고 어, 위에 연락처 공일공 이육오칠 팔육구사로 예, 신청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신청이라고 문자 주시면 안내 문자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앞으로 제 생각에는 최소 삼 년 이상의 금리 인하 사이클이 시작됩니다. 요때 바짝 벌어야 돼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예, 이럴 때 삼 년 안에 좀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이 삼 년이 언제 또 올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요때 바짝 벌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요때 정신 차리고 또 정부에서까지 또 value up 정책 프로그램을 사용한다고 하니까 이래저래 시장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좀 먹을 수 있는 이제 확률이 높아질 때 여러분들이 좀 자산 증식을 크게 해서 노후에 이 삼 년 안에 다 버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제 아는 지인 이번에 집 팔아서 샀다고 말씀드렸죠. 예, 금액으로는 얘기 안 하지만 엄청나게 예, 평생 벌 돈, 예, 벌을 수 정도로 고맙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이게 근데 그렇게 많이 벌어도 돈 많은 사람들은 밥 한 끼 사주고 끝이에요. 그래서 돈을 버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그렇게 돼야 돼요. 절대 몇십억 먹었다고 해서 십원 한 푼 없어요. 그냥 밥 한 끼 사주고 예, 고맙다 끝입니다. 예, 저도 뭐 더 이상 바라는 건 아니고 본인 이제 노후 대책 됐다고 예, 아주 좋아하셔가지고 하여튼 반 이상은 팔아놨습니다. 무조건 안 버티는 거를 하여튼 안 된다. 뭔 소리냐. 무조건 반 이상 정리해라 라고 해서 반 이상 정리해놨고 예, 나머지는 오월달까지 가져간다고 그래갖고 예, 그거는 그렇게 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예, 앞으로 남은 삼 년, 예, 삼 년 안에 좀 쇼부를 한번 봅시다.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사이클상으로 예, 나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예, 뭐 에이치엘비 같은 주식이 앞으로 계속 나온다니까요. 예, 믿는 분과 믿지 않는 분들의 차이입니다. 예, 많이 나올 거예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예, 돈이 없지 주식이 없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예, 수익 날 종목은 많이 있습니다. 다만 돈이 없을 뿐이지, 그죠? 그러니까 이 종목 못 샀다고 여러분 예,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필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